안녕하세요. 와인고 크리스탈입니다. 오늘 준비한 와인은 다가오는 여름에 빼놓을 수 없는 필수품, 바로 sparkling 와인을 준비했어요. 두 가지 sparkling 와인을 tasting 할 건데, 하나는 정말 럭셔리한 sparkling의 대명사, France Champagne 지역의 샴페인을 준비했고요. 또 하나는 이에 디젤세라 이태리의 가장 좋은 sparkling 와인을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. 이 두 와인의 공통점은 2차 숙성과 발효를 병에서 했다는 상빠뉴 방식이고요. 둘 다 밀레짐이에요. 2010년 빈티지입니다. 우리 보통 sparkling 와인에만 보이는 그 글자가 있죠. 이렇게 non-vintage라고 NV라고 쓰여 있는데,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이 sparkling 와인을 만들 때 샴페인 하우스에서 일정하게 자기네 하우스의 스타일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여러 해의 퀴베를 모아놨다가 매해 여러 해에 그 퀴베를 섞어서 blending하기 때문에 그 작황에 상관없이 같은 맛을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. 그게 non-vin이고요. 이렇게 millesime은 그 특정이 좋은 해에 포도를 생산이 되면 그 포도로 만드는 게 millesime이거든요. 자, 오늘 millesime 두 가지 tasting 하겠습니다. 첫 번째 tasting할 와인은 샴페인이고요. 이것은 Michel Gonet Les 3 Terroirs Blanc de Blancs Extra Brut 2010이에요. 이름 엄청 길죠? <laughs> 자, 일단 Blanc de Blanc은 무엇이냐? 자, 화이트 품종으로만 만든 샴페인이다라는 뜻입니다. 저희 그 와알모 시리즈의 sparkling 편을 보시면 정말 자세하게 알 수가 있어요. 아, 그리고 제가 같이 따라서 색깔도 비교해 볼게요. 그 다음에 요 와인은 이태리 Piemonte에서 나온 와인인데요. 사실 Piemonte는 바롤로 바르바레스코로 굉장히 유명한 산지이죠. 자, 그러면 sparkling은 어떤 맛일까요? 자, 요것도 2차 발효 및 숙성을 병에서 했습니다. 일단 두 와인을 비교할 건데, 이 미쉘 고네 샴페인은 90개월간 숙성을 했고요. 이 Borgo Maragliano 쥬세페 갈리아노는 24개월 동안 숙성을 했어요. 자, 그러면 일단 색깔을 봅시다. 제가 샴페인 플루트 아니고 이렇게 일반 화이트 잔에 준비했어요. 좀 향을 더 많이 맡기 위해서. 사실 색깔은 보르고 마라글리아노, 쥬세페 갈리아노가 조금 더 짙은 황금빛이네요. 좀 더 따라 볼게요. 사실 그 90개월 동안 lie contact으로 숙성을 하면 그 lie에서 오는 그 엄청난 복합미를 샴페인이 이제 가질 수 있겠죠. 잘 익은 황금빛.
역시 그 고급 샴페인에서 오는 빵 구운 향, 브리오시 향이 확 나고요. 그렇지만 또 청사과나 이렇게 향긋한 꽃향도 나고 아주 신선한 사과, 배즙, 그리고 빵 구운 토스트 향이 나네요. 역시 Blanc de Blanc이라 그런지 그 여리여리하고 섬세하면서 그 여성적인 느낌이 확실히 느껴져요. 이 와인은 이름이 Three Terroirs라고 말했듯이 세 군데의 그 포도밭에서 나오는 포도를 blending한 거거든요. 그래서 어떤 포도밭은 floral한 캐릭터가 있고 어떤 포도밭은 minerality가 주고 또 어떤 포도밭은 spicy함, 그 힘을 주고 그래서 굉장히 샴페인이 다양한 맛을 내고 있어요. 역시 밀레짐이고 잘 익어서 지금 너무 풍성한 아로마나 여러 가지 복합미를 보여줍니다. 역시 Blanc de Blancs 정말 맛있어요. 자, 다음은 이건 Italy Piemonte Borgo Maragliano Guiseppe Galliano 2010. 얘는 Pinot Noir가 80%, Chardonnay가 20%예요. 24개월간 병숙성. 얘가 사실 미셸 고네보다 훨씬 더 색깔은 짙어요. 역시 그 recontact에서 오는 복합미가 있는데 얘는 빵 구운 향 플러스 뭐라 그럴까? 말린 허브? 그 허브와 spicy한 풍미가 훨씬 더 있는데요. 그리고 과일로 치자면 사과보다는 약간 복숭아나 apricot 같은 노란 과일 계열. 샴페인과는 확연히 다른 그 spicy함과 허브의 뉘앙스가 되게 좋아요. 둘 다 브리오시의 그 이스트 풍미는 풍성하나 얘는 좀 사과의 느낌? 얘는 좀 더 그 허브의 느낌? 근데 블라인드로 하면 얘가 이태리 sparkling이라고는 잘 맞추지 못할 것 같아요. 이 Pinot Noir가 주는 어떤 견고한 구조감이 굉장히 좋고 향이 굉장히 다양하고 풍부하네요.
자, 사실 우리 밀레짐 샴페인이나 sparkling은 사실 가격대가 좀 높잖아요. 그래서 때로는 만나기가 쉽지 않은데 뭐 그렇게 가격 부담감이 없이 우리가 즐겨볼 수 있는 괜찮은 두 와인인 것 같습니다. 이제 정말 반팔을 입어야 될 정도로 더워지고 있잖아요. 이런 더위와 열기를 날려버릴 정말 복합미가 있는 멋진 sparkling으로 이번 여름을 함께 해보세요. 샴페인과 이태리 sparkling 정말 크리스탈이 강추합니다.